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렌즈 아카데미 도곡점에서 레슨하고 있는 임태경 프로라고 합니다.
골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점이 뭐예요?
그러니까 no impact. 아마추어들이 생각하는 뭐지? 뭐지? No impact 뭐지? 임팩트 중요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지만 임팩트는 중요해요. 임팩트는 중요한데 우리가 접근 방식이 임팩트를 주냐 마냐, 저는 안 주는 쪽에다 많이 포인트를 둬요. 왜냐하면 임팩트를 준다는 거는 파워를 생길 수 있지만 반면으로 브레이크가 잡히는 거예요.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브레이크가 잡히면 안 되는데 임팩트를 주는 순간 브레이크가 잡혀서 사실은 손해보거나 스핀, 사이드 스핀이나 백스핀이 증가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요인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볼의 기준을 봤을 때 아마추어 분들은 볼을 피니시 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스윙을 할 때 얘를 위해서 내가 온몸을 실어서 얘를 치겠다. 이게 많은 어떻게 보면 아마추어들 뭐 다는 아니지만 한 60, 70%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 그럼 임팩트를 주고 예전처럼 하나, 동작 둘, 임팩트 셋, 뭐 릴리즈 포인트 넷, 그 다음에 따라가고 이런 부분도 사실은 중요하지만 조금 더 아마추어 분들이 습득하고 잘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임팩트를 너무 치는 느낌보다는 지나가는 느낌으로, 빠지는 느낌으로 가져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이 헤드 페이스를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임팩트를 주면 이 sweet spot의 정확한 포지션에 맞으면 이제 멀리 나가고 좋지만 이런 데 맞았을 때는 이제 힘을 주면 이제 힘 때문에 헤드의 변화가 세게 일어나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헤드의 무게 자체가 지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이런 데 맞아도 사실은 사이드 스핀이나 백스핀율, 그 다음에 미스율이 적어요. 그게 되게 어떻게 보면 팩트고 되게 커요. 이 부분에서 내가 임팩트를 준다, 다 준다 생각하면 아마추어들의 이제 스윙의 폭은 굉장히 짧아지죠. 어떻게 짧아지냐? 여기부터 스타트해서 여기로 끝나니까 스윙 자체가 요만큼만 쓰는 거예요. 요만큼만. 그러면 이만큼을 쓰기 위해서 지금 내가 요 구간만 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스윙이 커져야 돼요. 그러니까 오버 스윙이 먼저 많이 나와요. 왜? 여기서 돼야 되니까 이 구간밖에 없으니까 힘을 많이 줘서 여기서 쳐야 되니까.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너무 어떻게 보면 좁고 짧다는 거죠. 근데 프로들은 여기서 스타팅 하지만 피니시까지 가요. 네, 그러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써버리면 스윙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크죠. 그 큰 포인트를 쓸 줄 알면은 거리면이라든지, 그러니까 쉽게 훨씬 더 멀리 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써야 돼요. 여기서 쳐야 돼. 그러면 백스윙 자체부터 많이 가야 되니까 힘도 많이 가요.
다운스윙 때도 힘이 많이 가. 이미 여기서 한 70% 썼어요. 임팩트에서 칠 때는 없으니까 무너져요, 몸이. 그리고 뒤로 빠져. 그러니까 놓치는 부분들이 더 많은 거죠. 그러면 단순히 제가 여기서 많이 쓰기보다는 백스윙을 줄여요. 그리고 맞으면서 여기까지 가. 이 부분을 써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좋아지는 게 뭐냐? 스윙은 작아졌어요. 근데 체중 이동이 훨씬 더 좋아요. 여기서 쓴다는 거는 사실 체중 이동보단 디디고 치는 느낌이 훨씬 더 강해요. 가져가는 게 아니라 힘이 밀고 나가는 힘이 아니라 체중이 일로 전달되는 힘이 아니라 그냥 막혀놓고 때리는 힘. 예, 그렇게 막혀놓고 때리면 이제 스핀이 팡 나갔지만 훅 떨어지는, 이렇게 힘이 실리는 볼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느낌, 이렇게 치는 느낌은 실질적으로 힘은 막 주고 스피드는 올라가는 것 같지만 효과가 없어요. 그러면 잡고 가볍게 올려서 밀고 가는 힘은 지금 뭐 대충 치긴 했지만 벌써 밀려지는 힘 때문에 거리 면에서도 그렇고 헤드가 벌써 사운드가 달라요. 이 천을 봤을 때 첫 샷은 치면 그냥 팡 뜨고 흐르면 두 번째 샷은 펑, 펑 이렇게 밀고 나가요. 그래서 저도 레슨할 때 회원분들한테 펑, 펑 사운드를 느끼려고 노력을 하시라고 많이 애를 써요. 내가 임팩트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임팩트를. 똑딱이부터 예를 들어서 스윙을 올라가기 시작하면 3시부터 9시 이 구간이 사실은 이렇게 지나가야 돼요. 예, 여기서 3시부터 9시로 이렇게 때려서 가는 게 아니라 연습을 하실 때 이렇게 자꾸 지나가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지금 보면 제가 hitting 느낌은 없잖아요. 또 하프 스윙 할 때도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지금 보면 전혀 없잖아요, 임팩트 구간이. 근데도 임팩트가 나와요. 왜요? 힘이 안 좋기 때문에 손목이 flexible하게, 그러니까 손목이 유연해요. 근데 힘을 주면 손목이 굳어져서 빨리 펴져서 이 끝까지 전달력이 없어요. 네, 지금처럼 되면 손목이 내려와서 안 펴진 상태에서 맞으면서 팡 같이 밀어주는 이 역할이 아마추어랑 프로의 가장 큰 차이예요. 좀 전에 제가 말한 것처럼 hitting하려고 하기보다는 지나가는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히터가 있고 스윙어라고 이렇게 아마추어 분들은 거리를 좀 내기 위해서 히터가 되기 위해서 때리는 연습을 좀 많이 하는데 그거랑은 좀 반대되는 말인가요, 그러면?
맞아요. 네. 되게 어떻게 보면 오묘해요. 그 안에 스윙어 안에 사실 포인트, hit하는 포인트를 넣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hit하는 것보다는 스윙어가 기준이 돼야 장타도 멀리 나가고, 때리는 사람들, hitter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충족적인 신체적인 조건들이 있어요. 손목의 힘이 굉장히 좋아요. 예를 들어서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디섐보라든지 아니면 브루스 켑카 같은 애들은 그냥 봐도 손목이 커요. 1부 투어 캐디를 할 때 아시안 투어 뛰는 친구들, 외국에서 프로 뛰는 친구들을 이제 같이 이제 시합 때 만나면 러프에서 그 친구들은 그냥 막 잔디가 막 이만큼씩 막 묻어서 끄집어 나오는데 사실 한국 프로들은 그러기가 아직은 쉽지 않아요. 그런 손목에 어떻게 보면 이 힘들, 이 근력들 이런 것들이 히터랑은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랑은 사실은 안 맞죠. 그거 따라하다가는 사실 부상이 더 커요. 엘보라든지 손목이라든지.
뭐 인도어에서 연습할 때 어떻게 지나가는 연습을.
네. 내 스윙에 어떻게 보면 100% 스윙을 하지 마시라는 거. 프로들은 연습량이 내가 예를 들어서 연습 때 쓰는 힘이 100이다. 라운딩 나가서 100을 맞힐 수가 있고 70이다, 70을 맞힐 수가 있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여기서 100%로 막 치잖아요. 그럼 라운딩 나가면 무조건 100% 오버가 돼요. 왜냐하면 텐션이 올라가. 라운딩 나가면 기분이 좋고 근육에 이렇게 긴장이 돼서 100%면 한 130%, 140% 올라가서 치니까 미스율이 훨씬 커요. 연습장에서는 잘 맞았는데 여기 오니까 밸런스도 안 잡히고 피니쉬도 안 잡히고 그냥 막 그러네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연습장에서 60%라고 생각을 하면 라운딩 나갔을 때 100%의 기준이 맞춰져요. 예, 그러니까 연습장에서 스윙하실 때는 100%를 세게 치기보다는 내가 60%만 생각해서 지나가는 스윙을 해주면 어떻게 보면 훨씬 헤드 맛도 잘 느껴지고 그 다음에 스윙의 편안함, 그 다음에 리듬감, 그 다음에 체중 이동, 그 느낌이 순차적으로 와요. 그래서 연습장은 사실 거리를 내려고 가는 곳이 아니에요. 주 목적이 뭐예요? 우리는 필드의 스코어잖아요. 코스 나가서 좋은 스코어를 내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 아, 오늘도 내가 250m를 못 쳤어. 내가 연습장 와서 내가 250m를 분명히 치고 뒷망을 맞는데, 그렇게 접근하면 항상 어떻게 보면 100개, 90개 언저리에서 아마 되실 거고, 로우 핸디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이런 어떻게 보면 계산적인 연습 방법, 골프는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계산적인 연습 방법을 하는 것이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 방에 이렇게 멀리 나가는 느낌보다는 멀리 나갈 수 있는 과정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뭐 임팩 포지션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150m 나가는 게 180m 나가서 한 30m가 확 늘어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건 단발성이에요. 내 몸을 알고 있고 감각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거를 아마추어 분들 그걸 키워야 돼요.
아마추어들이 이제 공에 대해서 접근할 때 공을 너무 때리거나 세게 치거나 강하게 쳐야 된다는 생각을 조금은 배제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공을 쳐야 되는 생각이 강하게 되면 스윙을 쓰는 폭이 되게 좁아져요. 이쪽 부분만. 그렇게 되면은 오버스윙도 되고 힘이 써지는 게 여기서 다 써지니까 다운 블로우는커녕 뭐 캐스팅, 뭐 몸이 나가고 이런 부분에 미스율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건 좀 배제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지나가면 스윙 플레인이 일정해져요. 이 일정함 가운데 공이 탁 맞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추어 분들이 열심히 하시면 똑바로 멀리 치는 거 금방 됩니다.